안녕하세요, 로밍 여러분들, 로운입니다. 저는 지금 부산에 와 있고요. 처음으로 참가하는 부산국제영화제 너무 긴장이 되고 떨리고 설레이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탁류를 재밌게 즐겨주실 생각에 저도 이렇게 정말 보고 갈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laughs> 그래서 재밌게 즐기다가 오겠습니다. 여러분들 탁류 화이팅! 가자!
3, 2, 1, action.
안녕하세요.
하늘이 너무 예뻐요.
네. 저 이거 예언이 슈퍼스타였어요. 그 잠깐 나오는 거 이렇게 막 슈퍼스타였어요.
현장에서 봤는데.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것입니다.
힘줘요, 힘줘요.
됐습니까? 세상은 내가 바꿀게. 탁류는 내가 볼래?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겁니다.
네. 네.
네.
배우님, 박지환 배우님, 신소하 배우님이십니다. 잘생긴 배우분들 만나보겠습니다. 그럼 로운 배우님 맡으신 장시율이라는 캐릭터가
한 문장으로 얘기해서 이름이 불려서는 안 되는 인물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제 주류가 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정말 사람 이야기를 많이 다룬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현성일 작가님도 그렇고 창민 감독님께서 현장에서 되게 인물의 감정을 되게 깊게 표현할 수 있게끔 많이 배려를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창민 감독님만의 그런 감성도 충분히 느끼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사극이란 장르에서 주로 다루는 그런 주가 되는 내용보다는 정말 사실을 많이 담은 내용이 많을 것 같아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후회 안 하실 겁니다. 탁류 만관부!
왼쪽 먼저 촬영하겠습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관객 여러분 손 흔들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탁류에서 장시율 맡았던 로운입니다. 소리 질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눈에 보이지 않는 에너지가 분명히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현장에서 정말 치열하게 연기했고 모든 스태프분들, 감독님 그리고 모든 배우분들이 그 결과물이 이제 나오는데요. 그 에너지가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이 됐기를, 그리고 그거는 절대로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가, 좋은 그런 에너지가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9월 26일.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초청이 되면서 이분들을 말씀해 주세요. 디즈니플러스 최초 오리지널 사극 시리즈 와!
아, 네, 안녕하세요. 탁류에서 장시율 맡았던 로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주시죠.
To 시율! 촬영을 마친 지금 시율에게 탁류란 어떤 의미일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장시율이라는 인물을 너무 잘하고 싶은데 잘 표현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도 많았고, 근데 그런 두렵고 하는 그 순간조차도 즐겁다는 생각이 들게 해준 탁류란 작품이고요. 그리고 이 연기가 너무너무 재밌다.
와.
이거를 진짜 오랫동안 하고 싶다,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확신을 심어준 작품인 것 같습니다.
와.
오늘 마리끌레르 시상식 갑니다. 네, 라이징 스타상을 받게 됐는데요. 평생 라이징 하고 싶습니다. 내년이면 데뷔한 지 10년이 되는데요. 100년 동안 라이징 하고 싶습니다. 그 말인즉슨 뭐냐? 어려지고 싶습니다. 그 말인즉슨 뭐냐? 나이가 좀 든 것 같습니다. 저 신분증 검사 3번 했습니다. 최근에. 진짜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이걸 가려서 열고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저는 자고 나왔습니다.
좀 쉬었어요?
아, 좋네요.
뭘요?
약간 포인트, 그 감성 포인트?
그거는 저.
픽! 안녕하세요. 탁류 로운
박수원, 박지환, 최규하.
하나 둘 셋 탁류! 탁류 포즈 진짜 쉽죠? 포즈만큼 파이팅 넘치는 탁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람 냄새 나는 작품이니까요. 아름다운 사람들과 아름답게 만들었습니다. 만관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탁류! 사우나가 있네. 세상과 분리되고 싶다.
네, 저희 촬영하겠습니다. 저희 요 공간에서 빼도록 두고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가보겠습니다.
네.
액션!
탁! 한 번만 말할 거니까 잘 들어. 나랑 같이 탁류 볼 사람. 유.
다음에 명대사 한 줄씩만 해주세요.
네. 됐습니다. 네, 하나. 나 심성 고운 놈 아니오.
사방 썩어 냄새나지 않는 곳이 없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외면하는 게 왈패야.
이런 눈가를 튀겨 죽이려고.
오는 9월 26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되는 탁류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이거를 해주십니다. 탁류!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탁류에서 장시율 맡았던 로운입니다.
밥을 먹는다는 게 저한테는, 시율이한테는 되게 큰 의미였던 것 같아요. 누구랑 같이 밥을 먹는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어색한 거죠. 누구랑 같이 밥을 먹는다는 게.
진짜로 석우의 몸을 만져보면 와, 정말 바위 같아요. 그리고 아까 밥을 안 먹어서 걱정했다고 얘기하시는데 그 김석우의 born to kill 에너지는 1년을 굶겨도 그 야생마 같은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보여지는, 저희가 이렇게 앞에 나와서 마이크를 잡고 얘기를 하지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오늘 같이 즐겨서 너무 좋은데 뒤에 의상팀, 그리고 분장팀, 그리고 저희 조감독님, 그리고 저희 우리 이제 FD 이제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했거든요. 현장에서는 100명 가까이 되는 모든 사람들이 정말 땀을 막 흘려가고 막 정말 열정 있게 담아낸 게 느껴지실 겁니다. 분명히 작품을 보시면은. 그래서 부산국제영화제 초청받아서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또 9월 26일 정말 후회 안 하실 겁니다. 예, 여러 에너지가 응축돼 있는 탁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운입니다. 탁류로 이제 처음 부산국제영화제에 왔는데 이렇게 정말 탁류 열심히 잘 홍보하고 여러분들을 직접 만나뵐 수 있게 너무 즐거웠고요. 이제 곧 공개되는 탁류 부산에서 처음 선보였는데 여러분들 정말 아름다운 사람들과 아름다운 작품 만들었으니까요. 여러분들 끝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네, 이제는 즐길 일만 남은 것 같습니다. 탁류 재밌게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드디어 제 마지막 일정 디즈니의 밤을 하러 갑니다. 디즈니의 밤. 밤, 밤.